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KCTC.
KCTC고요.
저거, 6,600원에,
네.
예, 25%.
네.
예.
방금 너무 매수를 잘하신 분이 상담을 하셔가지고 완전 상반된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laughs> 상황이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예.
KCTC 같은 경우도 그냥 저 4,000원에 샀으면 수익이 날 거를 6,000원 샀으니까는 이 좋은 기업으로 수익이 안 난다. 이 기업 어떻게 된 거냐, 잘못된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예.
KCTC 같은 경우도 실적 정말 잘 나오고 있는 300억대 잘 나오고 있는 해외에서도 이렇게 국제 운송을 하고 있는 이 해물 운수 이런 쪽이라고 해물이 아니고 선박 운수 이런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내용들 풍력 발전에도 엮인다 그러지 운송 쪽으로 엮인다 그러지 뭐 IT 시스템도 엮인다 그러지 정말 괜찮은 기업이고 실적도 잘 나오는 기업을 4천 샀으면 수익 날 거를 6천 샀으니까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종목을 잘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격을 잘 잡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핵심이어야 해요. 네, 이 기업이 괜찮습니까? 하면 정말 좋은 기업이죠. 근데 그럼 나는 왜 수익이 안 납니까? 6,600원 샀으니까 수익이 안 나죠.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앞으로 주식을 할 때 기업이 아니라 뭐가 더 중요하다고요?
예, 예. 방을, 낮은 가격에 산
가격 따라해보세요. 가격. 가격 해보세요. 가격.
가격.
네, 가격. 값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싸게 사야 돼요.
네.
그러니까 KCTC를 그냥 여기 밑에 내려왔을 때 3,500원, 4,000원 여기서 사면 될 거를 괜히 올라갔을 때 따라 붙어버리니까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시세 변동에 놀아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고가 매매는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 매매하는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렇게 매매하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매매할 때는 손절 라인 정해놓고 대응을 해야 돼요. 기업의 가치랑 상관없이 그냥 슈팅 나오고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매매해야 되는 자리다 보니까 여기서는 6,000원 이하로 밀린다 하면 손절한다라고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예. 아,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어떻게 샀다? 싸게 샀다? 비싸게 샀다?
비싸게 사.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6,600원에서 샀기 때문에 6,000원 밀리면은 손절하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손절했다고 해서 이 종목을 끝나는 거 아니에요. 좋은 기업인 것은 변함없기 때문에 4,000원 이하로 빠지게 되면 사면 돼요, 그때. 그러니까 팔았다가 나중에 다시 산다라고 생각하고 개념을 잡고 들어가시면 되겠고 지금 당장에는 7,000원 자리에서 슈팅이 한번 나오게 된다면, 뚫게 된다면 위로 강하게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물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이쪽이 좀 죽어줘야 얘들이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지금 최근에 보니까 힘이 약간 빠진 듯해요. 움직임이 살짝 좀 줄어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걔들이 약간 빠지기 시작한다면 얘들 한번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래서 6,000원이 밀리지 않는다면 슈팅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냥 홀딩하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더 사기에는 6,000원 이하로 빠졌을 때 손절해야 되는데 더 사면 손절 금액이 더 커지겠죠.
예.
그죠?
예.
그러니까 너무 위험한 자리에서 비중 늘릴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대로 들고 가서 6,000원 이하 손절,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7,000원에서 7,500원 뚫기 시작했을 때는 8,000원, 9,000원까지 가니까 그대로 홀딩해서 수익을 좀 극대화시켜서 매도하고 나가자라는 전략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6,000원 밀렸다고 해서 다시 안 들어갈 만한 종목은 아니고 내려오면 또 살볼 만한 기업입니다. 왜냐하면 뒤에 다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 팔고 가져가는 것도 방법이 되겠지만 그러면 시간도 손해고 나중에 싸게 더 살 수 있는 그걸 기회를 다 날려먹어요.
예, 예.
그래서 저는 팔고 다시 사는 관점으로 해서 재접근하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